여기 저희 동네 시장이에요. 여기는 과일 가게. 여기 과일 가게고요. 여기는 날치기 올꼬지 짜오 날치기. 아? 이거 없어졌네?
없어.
여기 옛날, 아니, 예전에 여기 다 시장이었거든요. 뭐, 돼지고기, 생선, 야채, 이렇게 파는 그, 있는데, 여기가 없어졌어요. 여기가. 요건 또 마트가 큰 거 생겼네요, 여기. 아, 끝날 시간 됐네요. 없어요. 끝날 시간 됐네. 요 홍합. 홍합. 잠깐만. 요거, 봐봐. 봐봐, 루이. 아, excuse me요. 아, 아니구나. 아, sorry, sorry. 아, 끝날 시간 됐네, 다. 심하야 할 시간이 다 끝날 시간 됐네, 끝날 시간. 아, 늦게 왔어요. 아, 너무 늦게 왔어.
Kuya, pa-wash out.
Hello. Hello, hello. <laughs> 이리로 가면 없잖아.
없어.
아. 뭐, 야채? 야채?
No.
No? 이거 바나나 있어?
바나나?
바나나? 아. 여기 야채 가게. 아, 시장이 많이 없어졌어요. 저희 동네에서. 저희 동네에서 시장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 여긴 노점상. 뭐, 말린 생선도 팔고, 야채도 팔고, 여기는 바나나 가게. 아, 바나나 가게요.
아, 바나나. 페널리? 요거? No?
Okay.
어?
Okay.
오케이? 어, 이거.
네.
아, 우리 처남 바나나 사주려고.
100.
어?
100.
아, 100페소예요, 100페소. Thank you.
Alex Soap.
아니. 우리는 아, 여러분. 저기, 저희 처남집, 제가, 저기, 뭐야, 동영상을 올렸는데, 저희 셋째 처남. 셋째 처남. 아, hi. <laughs> 비디오, 유튜브.
Kamusta?
유튜브.
YouTube?
어. 블루, 위로, 위로, 어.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저희 셋째 처남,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 영상에 올렸는데, 그 집에 한번 가보려고요. 그때 저희 집에서 이사하고, 저희 집에서 이사하고, 그 뒤로는 못 가봤어요. 예. 그래서 이번에 온 김, 아니, 저기 뭐야, 간 김에 한번 그 집도 한번 보고 사는 거 한번 보려고요. 아, 여러분. 여기가 통금 시간이 10시예요. 10시, 10시 이후에 돌아다니면 좀 그래요, 좀. 루야, 치킨? 치킨. 여러분, 6.25 때, 요 지푸니. 아, hi. Hi. 아, 치킨 no?
Chicken.
몰라?
없어.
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역시 밤에 늦게 나오면 <laughs> 없어요. 아, 지금 저희 처남, 셋째 처남 집에 한번 가보려고 이사했다고 했는데, 제가 한번 가보려고요. 요 앞에 걸어가는 애가 우리 셋째 처남이. 저를 무지하게 좋아하는 애. 눈물을 흘리면서 가지 말라고 우리 애기 엄마하고 결혼할 때, 아, 결혼하고 우리 큰애 낳고 저기 할 때 가지 말라고. Hi. 아, 여기는 망고 주스. 그 망고가 아니고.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아, 저기, 아, 코코아 주스 파네요. 코코아. 코코아. 루이야, 이 치킨 없잖아. 찌푸니 타려고 지금 저기 하는데, 아, 여기도 barangay가 있네요. Hi. Barangay요? 아, barangay, 아, barangay? 루이, Barangay?
Yeah. Yeah.
아, 여기,
Barangay Outpost.
Barangay라는 게 여기 그 한 마을을 저기, 동사무소에서 그 지원해주는 그 사설경찰 같은 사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예요. 이제 마을, 그러니까 반범대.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반범대. 예. 몽둥이하고 다 갖고 다녀요. 그리고 규정사항을 어기면은 몽둥이로 무지하게 때려요. 물론 저는 <laughs> 맞아본 적은 없지만 무지하게 때립니다. 여기. 여기 지풍이도 많이 있네요. 여기. 여기 사람들. 바로 우리 옆 동네인데도 바로 옆 동네인데도 사람이 많아요. 여기 농구장도 있고, 여기가 농구장. 와, 젊은 애들 많아요. 어? 여기 젊은 애들 많아요. 농구하는 사람들. 아, 애들이 이제, 지금, 이 영상을 찍은 게 뭐냐면, 저희 처남, 내가 우리 처남 처제들 중에서도 최고 좋아하는 우리 셋째 처남이 이사를 했다고 하는데 그 집을 한번 보려고요. 예. 이사를 했다는데 어디로 이사했는지 알려고. 예. 아, 진짜 궁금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처남이라 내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려고 한번 가는 거예요. 저희 집사람은 좀 이제 반대를 했는데, Hi, 요 고무줄, 고무줄.
Hello.
Hello. 우리나라 옛날 고무줄 놀이 하고 있네요. 예. 저희 집사람이 도와주지 말라고, 일단은 도와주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근데 내가 좋아하는 처남이라 한번 가보려고요. 와, 여기 계단이 높아요. 계단이. 아이고, 씨. 여기 밑에가 하천가 같은데? 집이 이래. 아, 내 예상은 좀 쪽방 같은데. 쪽방 같습니다. 아, 일단 라이트 좀 끄고요.
가져가. 자, 우리 여기 처남, 아이고. 여기 우리 처남 장모님이신가 봐요.
Nandiyan na naman.
Hi. Hi.
Hindi marunong ano eh. Hi. Alis dyan, upo si Tito.
아.
Alis dyan, upo si Tito dyan.
여기 룸 하나? 룸. 룸 하나?
Seven.
룸 하나라고 하네요. <laughs>
Hoy!
잠깐만.
Halika rito.
집 구경 좀 할게요. 아, 식사하는데 죄송해요. I'm sorry. Sorry요.
Tumahimik kayo.
와, 완전 전쟁터, 전쟁터. 야, 우리 처남댁. 제니퍼. Hi. <laughs> 여기서, 아, 머리 아파요. 위에는 바로 지붕인데 양철판으로, 예, 양철판으로 지었어요. 아, 일단 여기서 잠시 끌게요. 일단, 하, 빠이빠이. 빠이빠이.